안녕하세요. 한자뿌리 김정금입니다. 오늘은 계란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닭개자, 알란자 그래요. 그래서 닭의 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국어사전 의미는요, 달걀, 닭이 낳은 알 그래요. 계란 요리 종류를 좀 살펴보니까요, 계란빵, 계란선, 오므라이스, 계란 후라이, 계란말이, 계란찜, 감자 계란국, 장조림, 계란 샐러드, 계란김밥, 시금치 프리타타, 아, 스크램블 등등. 아, 계란 한 종류 가지고도 이렇게 많은 어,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자, 그래요. 여기 이제 그 후라이팬에 계란을 그 후라이 하는 모습입니다. 흰자와 노른자 이렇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자, 우리 이제 한자뿌리 채널이니까요, 계란 아, 뿌리채 뽑아서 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닭개자가 있죠. 닭개자는 사 급에 있습니다. 사 급에 있고요. 예, 닭이라는 게 이제 그 예, 국어사전 의미가요, 동물 꿩과의 새, 머리에 붉은 볏이 있고 날개가 퇴화하여 잘 날지 못하며 다리는 튼튼하다. 예, 육용과 난용으로 육종된 수많은 어, 품종이 있으며 기금으로 가장 많이 사용한다. 원종은 인도, 말레이시아 등지에 들꽁이 있다 그래요. 이제 국어사전 의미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자상 의미는 뭐냐면요, 예, 닭도 이제 새 종류에 해당되기 때문에 새조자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새조자가 들어갔죠. 세조, 새조자가 들어갔고요. 요거는 이제 어찌 해자인데요. 여기서 이제 어찌 해자로 해석을 한 게 아니고 부분적인 한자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가 뭐냐면요, 맨 위에가 새, 어, 손톱조예요. 손톱조. 그 다음에 요게요. 그 다음 보에 작을 요자입니다. 작을 요자. 그 다음에 요거는 큰 대자죠. 큰데. 그래요. 그래서 해석이 이제 여기 이제 세조자가 들어갔으니까 새에 해당되는 것이죠. 새에 해당되니까 여기에 손톱조는 여기서는 지금 에, 손을 의미합니다. 손. 손을 의미하고요. 여기서는 작다라는 것은 이제 세조자의 작기, 작다라는 것은 새 새끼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새 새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닭, 이게 병아리를 의미하는 거죠. 이게 닭이 알을 낳아가지고 이제 알을 품어서 며칠 뒤에 이게 이제, 어, 부화를 해가지고, 어, 병아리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병아리가 되는 것을 이 작을 여자가 들어갔으니까 병아리에 해당되는 거죠. 병아리가 손톱, 손톱은 이제 사람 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게 먹이를 주고 모이를 주고 사료를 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사람 손으로, 사람 손으로 작은 병아리를, 어, 손으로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그걸 먹이를 주면은 이제 이 병아리가 이렇게 큰 닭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큰 대자를 쓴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손으로 작은 병아리를, 어, 모이를 줘가지고 크게 키운 새, 그게 닭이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인 새는 들에서 모든 자연적인 새는 그렇잖아요. 어, 암컷새와 수컷새가 만나서, 어, 알을 낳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알을 부화시켜서 새끼를, 어, 새끼가 나오면 거기에 이제 먹이 활동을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새끼를 키우죠. 근데 새가 키우는 것이잖아요. 근데 닭은 사람 손으로 작은 병아리를, 에, 모이나 사료를 줘가지고 크게 키우는 게, 에, 그런 새, 크게 키우는 새, 그게 닭이다 그런 거예요. 이게 사람, 사람 손으로 키우는 것이 닭이죠. 그죠? 그래서 닭개자입니다. 예, 그래요. 우리 이제 그 한자뿌리 채널이니까요. 또 이렇게, 에, 뿌리채 뽑아서 또 닭개자를 설명을 해드리면, 자, 아까 이게 지금 손톱, 맨 위에가 이게 손톱조라고 그랬죠. 이게 손톱조입니다. 손톱조. 요 일 급에 있어요. 그럼 손톱은 우리 뭐 말 그대로 손톱이죠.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손톱이? 자, 손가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게 그 손톱을 연결한 것이죠. 자, 그래요. 이런 겁니다, 이게. 자, 손가락이 이렇게 있고 그거를 손톱을 연결한 거예요. 그게 손톱조입니다. 그러니까 한자는 우리가 손가락이 다섯 개, 다섯 개잖아요. 다섯 개인데 그 다섯 개를 전부 다 이렇게, 에, 그어가지고 손톱을 연결하면은 글자가 너무 복잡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한자는 두 개나 세 개를 써주면 많다. 그 복수형으로 이렇게 세 개를 써주고, 세 개를 손가락을 그어주고 거기에 손톱을 연결한 것이 손톱조다. 그런 겁니다. 예. 예, 그리고요. 그 다음에 작을 요자라고 그랬죠. 이게 작을 요자입니다. 작을 요자. 작을 요자는요, 어린아이의 앉아있는 옆모습을 그대로 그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머리와 그 다음에 몸, 그 다음에 다리, 그 다음에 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그런 옆모습이에요. 자, 머리와 몸, 다리와 그 다음에 손 이렇게, 예, 앉아있는 그런 아, 어린아이 옆모습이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작죠. 그래서 작을 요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 작다라는 것은, 어, 병아리를 의미한다. 그런 것이죠. 자, 그래요. 이거 이제 큰 대자입니다. 또 큰 대자가 여기 있죠. 큰 대. 요거는 팔 급에 있습니다. 자, 근데 큰 대자는 사람이 어떤 걸, 어떤 것을 크게 최대한 표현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 없는 상태에서 사람 몸으로 표현할 때. 근데 우리가 크다는 개념이 뭐예요? 길이도 길고 옆 폭 넓이도 넓어야죠. 그게 이제 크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으로 표현할 때 양팔을 쫙 벌려야 넓이가 넓죠. 그죠? 그 다음에 높이도 머리하고 다리가 이렇게 쫙 이렇게 벌린 상태가 돼야 되죠. 자, 그런 겁니다. 자, 사람 몸이, 사람 몸이 양쪽 팔을 이빠이 뻗치고, 그 다음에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벌리고 하는 그런 모습이 최대한 어떤 거를 크게 표현하는 거예요. 사람 몸으로. 그게 큰 대자입니다. 이게 큰 대자죠. 그죠? 큰데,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세조자가 있죠. 자, 세조자는 사급에 있습니다. 이게 세조자인데요. 자, 세조자는 여기 지금 새가 지금 이게 기러기인데요. 기러기 이제 그 새를 그대로 본따서 만든 글자인데 약간 일부를 변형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변형을 했냐면요. 지금 이게 기러기가 있어요. 기러기 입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머리가 있죠. 그 다음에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목이 이렇게 있고요. 목이 있고, 그 다음에 날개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몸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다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가 있고, 눈이 있죠. 그 다음에 목이 있고, 그 다음에 날개가 있고, 그 다음에 몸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 말마자도 이렇게 다리, 짐승의 다리는 점을 네 개를 표현한다고 그랬어요. 세조자나, 어, 어, 말마자나. 그래서 여기서도, 에, 이렇게 새 다리를 점을 네 개로 표현했다. 그런 겁니다. 이 점 내면 또 불화변도 되고요. 또 짐승의 다리도 되고, 또 꼬리, 짐승 꼬리도 됩니다. 그래서 고기여자에도 이렇게 이제 꼬리가 들어, 어, 고기 짐이 지느러미 꼬리, 꼬리 지느러미를 이렇게 또 표현했죠. 고기여자에. 그 다음에 제비연자도 꼬리 날개 부분, 이거를 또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꼬리도 되고 다리도 되고, 음, 불화변도 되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서는 짐승의 다리를 표현했다. 그런 거예요. 자, 그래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글자화 해야 돼요. 글자화 하려면은 보기도 좋고 쓰기도 편리해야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좀 불편하죠. 이게 좀 모양도 생도 안 좋고 쓰기도 불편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고치냐 그러면은 일부를 돌립니다. 이게 어떻게 돌리냐면요. 입을 갖다가 이 위로 올려요. 이 위로, 위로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입만, 이 뾰족한 여기 아까 입이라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려요. 글자화 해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또 이제 이걸 백팔십 도로 이 상태에서 돌리면은 백팔십 도로 이렇게 돌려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돌렸으니까 이제 여자를 지웁, 지워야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세조자죠. 세조자. 세조자입니다. 그래서 새 모양을 그대로, 에, 그려가지고 그 입을 좀 위로 돌리고 그 다음에 목, 머리를 이렇게 돌렸다. 백팔십 도로 돌려. 그게 세조자다. 그런 겁니다. 네, 그래요. 자, 좀 더 볼까요? 그러면 이제 그, 그 어찌 해자가 들어가는 그 한자를 조금 이제 닭계자에 이게 들어갔잖아요. 그거를 조금 이제 그 해당되는 한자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이게 지금 이 물숫자입니다.
물수. 그죠? 물수고, 여기는 손톱조죠. 손톱조. 이게 손톱, 손가락 모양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서는 손가락. 손가락 모양 나타낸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작을 여자니까 작다 그런 뜻이 해석을 되고요. 요거는 크다 그런 뜻이죠. 크다. 큰 대자니까요. 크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뭐냐면요. 지금 이게 물인데 여기 지금 산골짜기, 예, 산골짜기 물이에요. 산골짜기에 이렇게 골이 파여가지고 거기에 물이 흐르죠. 여러분 그 강원도 가면 산골짜기 맑은 물이 막 흐르잖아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 이제 큰 산을 이렇게 넓게 큰 산을 봤을 때 골짜기 많잖아요. 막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골짜기마다 물이 흐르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마치 그 손가락 모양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손톱조 모양처럼 생겼다는 이 골짜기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톱자를 쓴 거고요. 이, 이 계곡물이 뭐 큰, 높고 큰 거예요? 작죠. 그래서 작을 요자를 든 거예요. 손톱조 모양 여러 개의 계곡, 계곡이 이렇게 작게, 작게 흘러가죠. 그러면 이게 계곡물에 흘러가면 이제 어디로 갑니까? 이게 흘러가면 최종적으로 어디로 가요? 가, 강, 강으로 가는 것이죠. 넓은 강으로 가죠. 그럼 강이 이제 또 뭐 어디로 갑니까? 바다로 가잖아요. 바다로. 그죠? 바다. 바다로 갑니다. 그러면은 여기 계곡물은 손톱조 모양으로, 손톱조 모양이 이렇게 계곡이 여러 개의 계곡에서 손톱조 골, 골이 여러 개 있으니까 그 손가락 모양처럼 여러 군데서 흘러와 가지고, 흘러와 가지고 손톱조로 흘러와 가지고 이게 작죠. 큰, 큰 폭이 아니잖아요. 이게 작다는 게 작을 요자가 들어간 거고, 손톱 모양처럼 여러 계곡이 작게 흘러서 강으로, 강으로 이제 이것들이 전부 이제 강으로 흘러가지고 강들이 또 여러 개로 강이 또 있죠. 그 강들이 또 바다로 흘러가는 것이죠. 이게 바다로 흘러가는 것은 큰 대자잖아요. 크죠, 바다가. 그렇잖아요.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은 물 숫자가 이게 계곡의 물이 여러 가지 손가락 갈래, 여러 계곡 갈래, 계곡 여러 개의 계곡이 작게 흘러서 강으로 흐르고 강이 큰 바다로 간다. 그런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런 개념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계, 계곡물이 흐르는 물을 뭐라고 그래요? 산골짜기 물을 시내라고 그러잖아요. 시내의 개자입니다. 이게 그래서 시내 개자예요. 예, 이건 삼 급에 있습니다. 이 시내라는 것은 산골짜기라는 뜻이에요. 산골짜기 흐르는 물이, 산골짜기 흐르는 물이 이렇게 여러 개의 계곡물이 손톱처럼 생긴 여러 계곡 작은 그 골물들이 강으로 흐르고 강에 또 바다로 흘러서 그 큰 대자를 쓴 거죠. 큰 대자를 쓰는 그런 것이 시내 개, 그런 게 시내 물이 이게 바다, 강을 거쳐서 바다로 흐른다. 그런 뜻이 됩니다. 예, 그래서 시내 개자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찌 해자입니다. 어찌 해. 어찌 해라는 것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그러니까 몰라서 의문형을 던지는 거예요. 우리 대화 중에 그거 어떻게 했어? 그거 어찌 했어? 옛날에 그게 내가 뭘, 그, 어떤 그, 어떤 물건을 놔두었는데 맡겨놨는데 그, 그 물건을 어떻게 했어? 어찌 했어? <laughs> 이런 그런 말 했잖아요. 예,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그걸 어떻게 만들었어? 이렇게 할 때 어떤 방법으로, 예, 그런 거예요. 그런 건데요. 지금 여기 이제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닭이 이게 큰 닭이 있죠. 닭이 컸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봤을 때 닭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컸어? 이렇게 이제 의문성을 던지는 거예요. 큰 것만 보고. 그렇죠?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역으로 가면은 작은 이게 이 닭이 작은 병아리, 어, 병아리가 컸, 큰 거죠. 그렇죠? 작은 병아리. 그러니까 큰 닭이 작은 병아리가 됐고, 그 작은 병아리는 또 어떻게 해서 컸냐면 알에서 부활해서 깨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손으로, 사람 손으로 이렇게 계속 모이를 줘가지고 큰 거죠. 예, 그런 어떤 방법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했자입니다. 자, 그래요. 지금 알란자, 알란자는 사급에 있는데요. 예, 알란자를 또 국어사전 의미로 보니까요. 여기 사급에 있고요. 새, 물고기, 벌레 등의 암컷 생식세포를 알이라고 한다. 그런 거예요. 예, 국어사전 의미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자상 의미는 뭐냐면은요. 한자상 의미는요. 이게 점을 빼면은, 여기 빼면 하나가 이게 지금 병부절입니다. 병부절. 이 병부절은 어떤 증표, 명령서 뭐 그런 거나 비슷한 거예요. 이게 지금 병부인데요. 이 병부가 옛날에 썼던 그 병부예요. 그래서 이 모양을 그대로 그냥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예. 병부 모양을 그대로 표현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그 어떤 장수가 이제 그 적을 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여러 그 병사들을 분산해 가지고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 병부를 이렇게 그 박씨, 뭐 박, 박장군, 뭐 김장군 할 때 김장군은 서쪽에서 누구를 몇 명, 백, 백 명 병사를 데리고 그 자리에 가서 치시오. 어, 서장군은 남쪽으로 가서 그 오십 명 병사를 데리고 가서 치시오 하면서 이게 병부를 주는 거예요. 그럼 그 서장군이 그 병부를 받고 가서 그 이제 그 남쪽에서 다른 병사들을 또 계속 그 부하들을 또 이렇게 지시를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병부를 준 자, 장수의 권한이 똑같이 그 권한을 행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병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병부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병부절자 모양처럼 생긴 어떤 물건을 또 이 병부절자로 쓴 거예요. 바로 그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알란자도 바로 그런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가 지금 계란이 있죠. 계란 알이 있는데 계란을 우리가 삶으면은 삶아 가지고 그 절반을 딱 똑같이 절반을 똑같이 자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요. 삶은 계란을 이렇게 자르면 그래요. 실제로. 여러분 이런 거 잘라봤죠? 계란. <laughs> 그래요. 그럼 이제 이걸 좀 그려보면은 요거는 흰자예요. 흰자고요. 요것도 흰자가 더 잘랐으니까 이제 이게 계란의 흰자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있죠. 계란이. 그 다음에 이게 노른자가 이렇게 있죠. 노른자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있죠. 자, 이런 모양이에요. 자, 이런 모양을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이, 이, 이 흰자 모양을 그냥 흰자 모양을 병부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병부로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노른자를 점을 찍어준 거예요. 여짝에도 똑같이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서 요거 점은 노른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노른자를 의미하고 요것은 이제 계란 흰자를 의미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삶은 계란을 절반을 뚝 잘랐을 때 노른자와 흰자 그 모양을 예, 예, 한자와 그대로 만든 겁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아, 알란자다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좀 더 이제 그 병부절이 들어가는 그 알란자하고 이게 들어가는 유사한 한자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여기에 지금 알란자입니다. 이게는 알란자죠. 여기 알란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더울 부자입니다. 미더울 부자인데 여기서는 미더울 부자로 해석을 하는 게 아니고 부분적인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맨 위에는 이게 손톱조입니다. 손톱조. 그 다음에 요거는 아들 자자예요. 아들 자. 그래요. 한자는 전체 해석을 이렇게 통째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고 그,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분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닭개자도 옆에 있는 게 어찌의 자도 이렇게 그 부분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 전체적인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새가 어찌 어찌 이게 닭이야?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거예요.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손톱은 이제 여기서 이제 알란자, 알은 세 종류의 알이죠. 사람 포유류 이런 그런 그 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세 종류의 알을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로 나는 것인가, 알은 또 새끼를 의미하는 것이죠. 새 새끼라든지 어, 세 종류 새끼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 알의 손톱이라는 것은 인간의 손톱이 아니라 새의 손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새는 손톱이 없잖아요. 발, 발톱만 있지. 입하고 발톱만 있잖아요. 날개하고 몸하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이 손의 기능은 뭡니까? 어떤 밥을 먹을 때도, 뭘 집을 때도, 뭘 깔 때도, 뭘 짚고 운반할 때도 전부 다 이게 손으로 하는 것이죠. 그러면 새가 그 역할을 하는 건 뭐예요? 먹이를 먹을 때는 이 부리로 먹잖아요. 부리로 쪼아서 이렇게 먹죠. 그 다음에 뭘 그 씨앗을 깔려면은 또 부리로 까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그 뭘 이렇게 입으로 물고 운반할 때 그 부리로 음, 물고 운반하잖아요. 그래서 새는 입이 역할을 하는 게 그 부리예요, 부리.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알에, 이 알란자니까 알에서 다 이제 새, 안에 새끼가 이제 좀 커가지고 부리로, 이게 손톱조는 이 새, 새는 손에 해당되는 게 부리니까 부리로 이렇게 쪼는 거예요. 알을 껍질을 쪼아. 쪼아가지고 그 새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들 자자니까 아들 자는 여기서는 아들이 아니라 이게 새끼, 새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새끼 새가 소, 아까 손은 그 부리를 의미한다고 했죠. 부리, 그러니까 부리로 알을 깨가지고, 알을 깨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깔 부자입니다. 알깔 부자예요. 네, 그래요. 여기 일 급에 있습니다. 예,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알란자 이게 점을 빼고 노른자 이거 빼고 나는 것이 뭐냐면 이게 토끼묘자예요. 토끼묘. 토끼묘자 이거 삼 급에 있습니다. 근데 토끼묘자도 이, 이 지금 이 이자가 병부절자 모양처럼 생긴 그런 토끼가 있다는 거예요. 토끼 모양, 이 몸에서. 그게 뭐냐면 토끼는 다른 동물과 좀 특이하게 귀가 크고 쫑긋하죠. 그 몸집에 비해서 귀가 크잖아요. 그런, 그런 거. 그래서 여기 이제 그 귀, 양쪽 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양쪽 귀를 이 병부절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아, 이렇게. 예, 이렇게 표현한 거죠. 예. 그래서 양쪽 귀를 이렇게, 예, 이렇게 그 귀 모양을 그대로 병부절 모양으로 표현했다. 그래서 토끼 묘점 이렇게 양쪽 귀 모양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지금 요, 이게 지금 여자가 지금 빼졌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은 여기는 양쪽으로 귀가 있다 그런, 예, 토끼 묘자가 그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서도 양쪽으로 길게 있어요. 그 여기 뭐냐면은 지금 조정이에요. 여러분이 사극 드라마에 가서 보면은 그 왕이 이렇게 높게 좀 높은 의자에 이렇게 쭉 끄트머리에서 높은 의자에 딱 앉아 있죠. 조정 보면 그렇습니다. 나란 일을 의논할 때 하는 그 사극 드라마 그 배경이에요. 지금 왕이 높은 끄트머리에 딱 앉아 있고, 그 다음에 양쪽에 길게 이렇게 대신들이 앉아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앉아 있죠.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을 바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요 대신들이 나이가, 나이가 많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많아가지고 흰머리, 흰수염이 많이 나는 사람들이 많죠. 그 사극 드라마 보면 그래요. 그리고 이대감, 뭐, <laughs> 박대감 막 그러면서 서로 막 언쟁을 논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흰백자로 쓴 게 바로 그겁니다. 흰백자로 쓴 게 바로 그 흰머리, 흰수염, 즉 나이 많은 어르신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비수변을 써줬어요. 여기 비수변을 써준 겁니다. 이게 지금 이자예요. 이 비수변을 써준 것은, 이 비수변은 여기에 지금 여, 조금 이따 저 설명을 해줄 건데, 이건 이제 비수변인데요. 비수. 비수인데 이거는 숟가락을 의미합니다. 숟가락.
숟가락인데 구, 구부러진 숟가락을 의미해요. 그래서 구부러졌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늙을 노자도 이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몸이 구부러, 나이가 먹고 이제 허리가 구부러졌다 그래서 늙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늙을 노자에서 이렇게 구부러졌다, 이렇게 손, 숟가락 구부러진 모양을 그대로 표현한 거예요. 여기서도, 어, 사람 몸이 이제 구부려 앉아서, 구부려 앉아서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사극 드라마에서 보면은 이 대신들이 막 서서 이렇게 왕 앉아 있는데 서서 이렇게 하는 거 봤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이렇게 대신에 딱 앉아 있어야 돼. 전부 이렇게 몸을 구부려서 앉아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많으신 분이 양쪽에, 양쪽에 이렇게 앉아서, 구부려 앉아서 나란 일을 돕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신들은 뭐예요? 벼슬아치잖아요. 벼슬아치. 나란 일을 하는 그 벼슬아치. 지금 말하면 공무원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요. 그래서 벼슬 경자입니다. 그래서 벼슬 경자예요. 삼 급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래요. 그러면은 비수변인지 진짜를 좀 확인해 볼까요? 이 비수변인데 이게, 에, 비수, 요거는 일 급에 있습니다. 그럼 근데 옛날 숟가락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손, 손잡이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예, 이게 구부러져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구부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요렇게 이제 이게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죠. 네, 돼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약간 변형을 해요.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 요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좀 일자 형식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예, 표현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표현해요. 자, 이런, 자, 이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자가, 이자가요. 지금 이렇게 이제 똑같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그래요. 이자하고 이렇게 똑같죠? 그러면 이자가 똑같으면은 요걸 갖다가 이제 그 이자를, 예, 이자를 이렇게 백팔십 도로 돌립니다. 백팔십 도 돌려서 이렇게 구십 도로 하면은 비수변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내가 마술을 부리는 게 아닙니다. 자, <laughs> 자, 지금 이자가 똑같죠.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갖다가, 어, 이렇게 백팔십 도로 돌려서 이렇게 구십 도로 돌려준 거예요. 백팔십 도로 회전해서 구십 도로 이렇게 돌려준 겁니다. 이게 바로 비수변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한자는 보기도 좋고 쓰기도 편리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불편하잖아요. 쓰기가 불편하고 보기도 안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회전하고 돌리고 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게 비수변이 됐다 그런 겁니다. 좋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많은 그림과 글자로 예, 여러분에게 이해가 갈 수 있도록 예, 강의를 했는데요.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